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조동사 공부하고 있는데요. Unit ten may랑 might를 참, 음, 좀 살펴볼 겁니다. 음, 굉장히 이게 좀 평소에 그 명확한 뜻을 갖고 잘 쓰이는 느낌이 아니죠. 뭐 아마 다들 그렇게 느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동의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뭐 can이나 must처럼 강한 의미를 갖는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어, 별도로 이 may랑 might를 학습할 기회가 많지는 않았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 기회에 정확하게 may랑 might들이 어떤 때 쓰이는지를 한번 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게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요. May입니다. May의 대표적인 뜻이 이제 우리 구어체에서 많이 쓰는 대로 허락을 구할 때, 음, 이럴 때 써요. 어, 알다시피 앞에 can도 그 허락을 구할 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may랑 can은 그 이때는 같은 뜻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데, 여, 여기 교재에 씨에프에도 있듯이 어, 허가의 may와 허가의 can 둘 다 쓰는데 may가 좀 더 격식을 차린 말이다. 근데 일상생활에서는 can을 더 많이 쓴다. 당연히 격식을 차리는 경우보다는 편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더 많을 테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어, 이 경우에는 can이나 may랑은 약간 격식의 차이가 있을 뿐 큰 차이가 없다는 거. 그래서 허락의 뜻이 있다는 거 한번 챙겨보고요. 허락. 다음에 그 응답도 당연히 하겠죠. 이 번은 뭐 앞에 말한 일 번과 당연히 뭐 연관되는 겁니다. May I 이렇게 예를 들어 May I have your autograph 이렇게 물어보면 당연히 대답도 Yes, you may. 어, 예, 그래도 돼요. You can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 음, 같은 논리고요. 어, 밑에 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laughs> 이제 뒤에서 맨 마지막에 좀 재밌는 게 No, you can't는 같지 않다 이렇게 쓴 경우는 직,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can't는 직설적 어감이 있어서 이렇게는 잘 안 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같다고 아예 표시를 안 해놓은 이유 혹시 어, 느낌적으로 <laughs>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 예, 공손하게 물어본 거잖아요. May I, 아, may I sit here? 막 이렇게 물어보면은 뭐 거절의 표현을 하고 싶으면은 you may not, 어, I'm afraid you can't 이렇게 돌려서 대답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근데 그냥 no you can't 이러면 너무 좀 어, 성격이 이상해 보이잖아요. 너무 공격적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잘 쓰지 않는다 는 말로 쓴 거고요. 세 번째, 세 번째 중요합니다. May의 가장 대표적인 뜻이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하는 게 추측입니다. 추측인데 굉장히 가능성이 약할 때 써요. 아마가 포인트죠. 그럴지도 모른다. 그래서 오른쪽 설명에도 불확실한 추측. 그리고 앞에서 우리 어, 우리 공부를 했었을 건데 시제할 때도 잠깐 조동사에다가 have 피피를 붙이면 과거에 대한 추측이 됩니다. 이건 지금 일단 이렇게 정리해 놓고요. 기원 이런 때도 써요. 뭐 소망을 빌거나 기도할 때, 영어로 기도할 때 이럴 때 may를 많이 씁니다. 뭐 요거는 뭐 크게 많이 쓰는, 일상에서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니고 여기도 문어체 표현이라고 하는데 무슨 뭐 어떤 뭐 기도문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어순만 잠깐 보고 갈게요. 갈까요? 좀 특이하죠. may 주어 동사 어순을 쓴다. 뭐 기, 기도할 때 뭐 이렇게 쓴다고 정도만 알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May의 관용 표현, 얘는 좀 중요해요. 학교 교육과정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이기 때문에 may well 하는 건요, 당연하다라는 뜻이고요. may as well 하면은 뭐 하는 게 더 낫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요. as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뜻이 많이 달라지죠. 그래서 반드시 이거 많이 헷갈려 하기 때문에 어, 학생들이 음, 반드시 구분해서 꼭 정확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may well만 있으면 당연한 거고요. may as well 하면 뭐 하는 게 낫다. Might 볼게요. 뭐 might는 뭐 큰 뭐 설명할 게 많이 없습니다. 그 may의 과거형으로 쓰인다는 건 이미 알 거고요. 어, 과거형이라고 해서 그 might 자체가 그냥 과거의 뜻을 갖냐 뭐 이렇게 단순하게 말할 수는 없고요. 여기도 설명이 그래서 현재나 미래에 대한 추측이나 가능성, 즉 꼭 과거의 형태만 나타내는 건 아닙니다. 문법상 may의 과거 형태로 쓰인다는 거지 그 의미가 항상 과거일 때만 쓰는 건 아니에요. 불확실하거나 또는 좀 더 공손하고 완곡한 표현을 나타낼 때도 might가 쓰이기 때문에 음, 꼭 그렇게 과거의 과거다라고 한정적으로 쓰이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과거의 불확실한 추측 이 번에 보면 may든 might든 상관이 없어요. 어느 걸 쓰던. 중요한 건 뒤에 have pp, 아이고, have pp 이렇게 달려야 과거에 대한 불확실한 추측이 됩니다. 여기 주의 이렇게 써있죠. Might가 형태상 may의 과거, 과거형이라고 해서 단순히 might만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렇게 have pp 형태가 함께 있어야 과거에 대한 추측이 돼요. 한마디로 반대로 얘기하면 이 자리에 may가 오든 might가 오든 사실 의미의 큰 차이는 없다는 거.
May의 과거형으로 쓰이는데, 자, 그럼 삼 번의 may의 과거형 그럼 도대체 어떨 때인가요? 문장에, 즉 이 예문을 볼게요. 문장의 주절의 시제가 과거예요. 그 안에 들어있는 이런 걸 종속절이라는데 이 안에 말한 내용이 들어오는 거, 어, 말한 내용이 이제 문장으로 들어와 있죠. 그러면 이럴 때 주절의 시제를 기준으로 뒤에 문장의 시제를 결정해줘요. 왜 그러냐면 논리적으로 봐도 그들이 말한 게 과거인데 말한 내용이 미래일 수는 없죠. 추측을 할 수는 있죠. 미래에 대한 추측이나 미래에 대한 느낌, 앞으로의 일을 과거에도 말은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의미는 부여할 수 있지만 앞의 시제가 과거니까 어쨌든 이 말을 한 시제는 과거인 거예요. 이 내용이 미래나 현재를 나타내고 싶을 수는 있죠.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 will을 예를 들면 will을 쓸 때 앞에서도 우리 얘기했을 것도 같은데 과거에 얘기를 한 내용이어도 앞으로 그럴 거라고 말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미래의 뜻을 과거지만 과거에 얘기한 거지만 미래의 뜻을 나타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will이 아니라 would를 쓰는 겁니다. 과거에 말한 거라는 뜻으로 will이 아니라 will의 과거인 would를 쓰되 과거에도 미래의 뜻으로 얘기할 수는 있잖아요. 어제 나는 미래에 나는 대통령이 될 거라고 말했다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말한 건 어제니까 과거는 과거지. 근데 과거에 말을 한 건데 그 내용이 미래의 내용이죠. 그럴 때 쓰는 게 would예요. 즉 앞에 주절의 시제를 기준으로 과거면 과거는 과거잖아요. 그 내용이 미래면 will이 아니라 would를 써서 나타낸다고 봤을 때 그 논리 그대로 이걸 쓰면 might도요. May면 밑에 있는 것처럼 원래는 이제 추측이죠. 그냥 그냥 추측한 겁니다. 그래서 원래 may를 써도 될지도 모르지만 사실 said라고 말을 했다는 얘기는 이미 말한 게 과거인데 말한 내용도 과거로 써주는 게 논리적으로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는 과거의 내용이다라는 뜻을 표현하기 위해서 might를 표현해 줍니다. May의 과거. 정리하면 그 아주 단순하게 그냥 간단하게 이해하고 싶은 친구들은 주절의 시제가 과거면 뒤에 있는 종속절의 시제도 그냥 과거 또는 나중에 하겠지만 과거 완료로 쫓아가면 따라갑니다. 그걸 앞설 수는 없어요. 일단 그 정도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뒤에 문제를 풀면서 우리 음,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 한번 문제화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예. 자, 문제로 넘어와서 자, exercise A부터 한번 풀어보죠. A 바로 보면요. May God bless you 그래요. 신이 너에게 축복을, 신의 축복이 있기를 뭐 이런 거죠. 기원하는 아까 기도문 같은 데 쓴다고 했던 거 예, 그런 경우입니다. 예, B가 그러겠죠. 뭐 이건 눈으로 봐도 알겠네요. May you find happiness. 너 행복을 찾길 바래. 이 번 보겠습니다. May I see the pictures? 내가 그 사진 좀 봐도 될까? 그림 좀 봐도 될까? 이렇게요. 허락을 구하는 거죠. C번 볼까요? You may not use any equipment here. 너 어떤 장비도 여기서 사용할 수 없어. 허락하지 않는 거니까 허락입니다. He may be in his room. 아마 그의 방에 있을걸. 추측이죠. He might be busy. 아마도 term paper가 뭐냐면요. 어, 기말 보고서입니다. 기말 과제 같은 건데요. 이거 하느라 바쁠걸? 그러면 추측이죠. 예, 이로 가겠습니다. B번 풀겠습니다. May well과 may as well. 자, 이건 중요한 거라서 따로 문제로 뺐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May, 어, may well은 어, 당연하다 했죠? 당연하다는 뜻이고 may as well은 차라리 뭐 하는 게 더 낫다. 뭐라고? 뭐 하는 게 더 낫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제 찾아서 넣기만 하면 되겠죠? 일 번. 어, since you have nothing to lose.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한번 시도해 보는 게 더 낫겠어. 이게 좋지 않겠어요? 그래서 may as well. 이거는 조동, 이게 세 개가 하나가 조동사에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이거 하나의 단어처럼 붙어 다녀요. 그래서 어, give it a try 하면 되겠네요. 이 번 보겠습니다. She is not in her office. 그러면 그여, 그녀의 사무실에 그녀는 없어요. 그럼 아무도 없네? 집에 가는 게, 나 집에 돌아가는 게 더 낫겠다. 역시 마찬가지로 may as well go입니다. Steve wants to be a banker 그래요. 스티브는요, 은행원이 되는 길을 원해요. 그럼 아마도 수학을 잘할 거다 이러면 됐죠. 이런 경우에 쓰는 게 당연히 아마도 여기서 이제 좀 당연하다는 게 좀 강한 추측이 되는 거죠. may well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아마도 수학을 잘할 거야. 그래서 당연하다는 뜻과 함께 어, 아마도 그럴 거야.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하기도 해요. may well을. 사 번. 그의 에세이가 있어 full spelling mistake로 꽉 차 있어요. 그는 어, 당연히 낮은 점수를 받을 겁니다. May well get a poor score 이러면 되겠네요. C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맞으면 O 아니면 고쳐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Might need it later. Don't throw away the receipt. Receipt 영수증입니다. 영수증을 버리지 마라. 너 아마 나중에 그게 필요할지도 몰라. 추측의 가능성. May의 과거 형태지만 might를 쓴다고 해도 의미의 변화는 없죠? 맞는 겁니다. May you be happy and healthy in the new year. 새해에는 행복하고 건강해라 기원하고 있죠. May 쓰는 거 어순 may 주어 동사 맞는 겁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그녀는 미팅에 없었어요. 아마 참석하는 거를 잊은 것 같죠? 근데 미팅에 없었던 게 과거네? 그럼 잊은 것도 과거겠네요? 추측은 좋은데? 과거 일에 대한 추측은 이렇게 쓰지 않죠. 어떻게 써야 돼요? 이 부분을 고쳐보면 have forgotten 써줘야죠. 사 번 보겠습니다. 에리카가요, 아팠대요. 좀 아팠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도 아픈 것 같기도 하죠. 그녀는 아마 내일 파티에 오지 않을 거예요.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겠죠. 내일인데 왜 have 피피를 썼을까요? 잘못됐죠. 우리 과거에 대한 추측이 돼버리니까 여기서 have 빼고 동사 원형 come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D번 풀겠습니다. 자, 일 번 바로 가죠. 린다는 세레모니에 왜 참석하지 않았지? 그녀가 말하기를 she would come. 그녀 올 거라고 했는데 그럼 이미 과거에 대한 얘기니까 아마도 말이에요. Traffic, heavy traffic에 걸린 것 같죠? 음, 그 차가 많이 막혀서 그런 것 같다. 그러면은 지난 일에 대한 추측이니까 she might 쓰라고 했어요. 주어진 may 쓸 필요 없습니다. 지금 문제에서 다 might 쓰라고 했으니까 have got, got 써도 돼요. gotten 써도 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gotten 씁시다. Stuck in heavy traffic. 이 번 풀겠습니다. 신디에게 말할 게 있어. 말할 필요가 좀 있네.
Do you know where she is? 너 아니? 그녀 어디 있는지? 음, 그녀 아마 library 있을걸? 지금 물어보는 거죠, 지금. 그럼 지금 추측이면 그냥 쓰면 되죠? She might, 강한 추측은 아닙니다, might는. Might be in the library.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삼 번 풀게요. I wonder what James did in this morning. 아, in 없네요. This morning. 난 궁금해, 제임스가 오늘 아침에 뭘 했는지. 아마도 걔랑 산책한 것 같은데 오늘 아침 얘기 이미 지난 일 과거니까요. She might have P P walked his dog이죠. 사 번 풀겠습니다. How come she speaks fluent Japanese? How come이 why랑 같은 뜻입니다. 왜 이렇게 어, fluent Japanese, 그러니까 일본어를 유창하게 말하지? 그러면 아마도 말이에요. 학교에서 공부한 것 같다 이렇게 하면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애매할 수 있는데 공부를 먼저 해야 일본어를 유창하게 하지 지금 공부해서 일본어 유창하게 안 되죠. 그래서 학교에서 일본어 공부한 거는 뭘로 봐야 될까요? 현재가 아니라 예, 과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공부를 한 것 같아. She might have studied it in school. 그럽니다. 이러면 되겠죠? 예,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문제 풀겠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이 번 문제입니다. 음, 같은 뜻이 되도록 한번 써보래요. 상황을 읽고 잭이랑 세라가요. 어, aren't sure 하니까 확신이 없어요. 지금 자, 자신 있게 생, 어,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게 소피가 있는 곳을 정확히 몰라요. But she has some ideas. 근데 어, 몇 가지 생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추측 정도는 되는 모양인데 어디 있는지 정말 몰라도. 그럼 잭이 말하는데 아마도 카페테리아에 있을 거야. 추측이죠. 어, 정확히 모르니까 might 또는 may를 써야 may를 써야겠네요. 그럼 she may, 근데 이게 언젠가요? 지금 얘기잖아요. Maybe in the cafeteria 그죠? 세라 얘기할게요. 음, 세라 생각엔 perhaps 아마도 she is meeting with her teacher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렇죠, 지금. 근데 might를 쓰기로 했으니까 she, may랑 might가 여기 의미 차이는 추측은 없다고 했어요. 이 자체로는. 그냥 현재니까 동사 원형 그대로 붙여서 might be meeting with her teacher 이러면 되겠네요. 자, grammar in reading 불러갑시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그래요. 내가 내가 어, 어 음, 직역하면 그런 거죠. 내가 너의 관심을 좀 가져갈까, 집중해 줄 수 있겠니? 이런 거죠. 어, 집중해 주세요. 주목해 주세요. 이런 겁니다. 요런 형태로 한번 B의 문장을 바꿨어요. B의 내용을 보면 Let's give him a, a big round of applause. 그래요. 큰 박수 한번 그에게 주세요. 이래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내가 너한테 박수 한번 그에게 달라고 요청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may를 활용해서 내가 요청해. May I ask you? You 뒤에 하는 행위를 to부정사 써요. 일반적으로. 이건 나중에도 연습하겠습니다만 이런 걸 뭐 오형식 동사라고도 하는데 ask 같은 경우에 하여튼 여기서는 you에 대해 니한 너한테 목적어한테 부탁하는 내용을 뒤에 to부정사 쓸 거예요. 뭐 쓰면 돼요? Give 쓰면 되죠. Give him a, a big round of applause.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B번 풀러가겠습니다. 밑줄 친 우리말과 일치하도록 괄호 안의 말을 영작해라. 일단 괄호 안의 말이 어디 있나요? 아, 괄호 안의 말을 활용하여 영작해라. 밑줄 친 게 당신은 그 영화들을 봤을 수도 있다. 지금 봤다는 얘기인가요? 아니죠. 이미 봤다는 얘기죠. 이미 본 것 같다는 얘기죠. 과거에 대한 추측입니다. 써봅시다. You may have P P have seen seen the movies 이러면 되겠네요. 이런 지난 일에 대한 추측이 되는 게 맞죠? 자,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A 괄호 안에 문맥상 알맞은 걸 골라라. After부터 볼까요? After you finish the last page. 마지막 페이지를 네가 끝낸 후에 너는 blank, 어, 어, 여기 이제 골라야 되는 거고 wish 하고 너는 아마 소망 할 건데 you could travel to Middle, 어, Middle Earth. 그 음, 뭐라고 하면 좋을까? 뭐 중간 중간 세계? 뭐 이런 게 좋을 것 같네요. 너는 travel to니까 뭐 중간 세계를 여행할 수 있도록 소망을 하는 게 더 나을 거다할까요? 당연하달까요? 내용을 앞에 보면 알겠지만 이제 책을 얘기고요. 이 책 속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아마 이런 여행을 하고 싶을 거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틀림없이 여행을 하고 싶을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당연히 그렇게 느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may well이 답이 되겠죠. 이 글의 내용은 다 읽진 않아도 책 속입니다. 그래서 리뷰가 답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may랑 might 가볍게 봤고요. 뭐 복잡하고 어려운 조동사가 아닙니다. 그래서 가볍게 아마 학습이 됐을 걸로 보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보죠.